에베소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오늘은 에베소서 이 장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하나님이 주신 처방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뜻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계속해서 이제 복음의 기본에 대해서 주일마다 말씀으로 선포되어지고 있는데, 어, 그 과정 중에 오늘은, 어, 특히 가장 기본이고 가장 노른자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가장 익숙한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생명의 말씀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어, 익숙하다는 함정에 빠지지 말고 심령으로 잘 새겨서 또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 성경의 시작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다. 이 선포로부터 성경이 시작되고 있다고 했죠. 어쩌면 우리의 신앙도 이 선포로부터 시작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나를 포함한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사실. 신자들은 이 사실이 너무 익숙하고 당연하게 여겨져서 그냥 쓱 지나가 버리기 쉬운데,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고 그리고 나는 그분의 피조물이라는 것, 이 사실 하나를 실은 제대로 인식하며 살기가 참 어렵다는 것에 주목할 수 있기 바랍니다. 불신자들은 모든 것이 저절로 우연히 생겼다는 진화론의 뒤에 숨어서 애써 하나님의 창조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만 생각해 보면 어떤 무엇이 저절로 우연히 생겼다는 것은 경험적으로도 맞지 않고 상식적으로도 맞지 않는 억지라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삼라만상들을 살펴볼까요? 우리는 어떤 집에 들어갔을 때 그 집과 가구들이 가지런하게 잘 정리되어 있다면 반드시 그 집에 주인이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주인 없는 집이 그렇게 가지런하게 잘 정리되어 있을 리는 없으니까요. 그렇다면 이치적인 질서를 따라 조화롭게 자리 잡고 있는 삼라만상을 보면서 이 모든 것에 주인이 있음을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우리 그 사람들을 가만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아메바와 같은 단백질 덩어리나 원숭이로부터 진화되었나요? 그렇다면 사람들 속에 들어있는 불의에 분노하는 마음, 보람과 가치를 추구하는 마음은 어디로부터 온 것입니까? 아메바로부터 진화하는 과정 중에 만들어졌고 원숭이로부터 진화하는 과정 중에 만들어졌을 리는 없겠죠. 비록 지금은 많이 망가지고 훼손되었지만 그러나 불의에 분노하는 마음과 선을 지향하는 마음이 있는 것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다는 증거라고 했습니다. 자, 시편 십사 편 일 절 말씀 보실까요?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시는도다. 예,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여러분, 누가 가장 어리석은 사람입니까? 문맹자도 아니고 지능지수가 부족한 사람도 아닙니다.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 바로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같은 창조 신이 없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없었으면 좋겠다는 것과 실제로 없는 것은 별개의 다른 문제입니다. 나에게 불리할 것 같다고 사실이 아니라고 하지 말고, 내 마음에 들지 않다고 사실이 아니라고 하지 말고, 사실은 그냥 사실일 뿐입니다. 하나님을 거절하거나 부인한다고 해서 사실이 사실이 아닌 것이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퇴근하는 길에 한 걸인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퇴근할 때마다 그 걸인에게 제법 큰 돈을 주고 지나갔습니다. 덕분에 그 걸인은 그 돈으로 어렵고 급한 문제들을 해결하면서 살 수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그 사람이 걸인 앞으로 지나가지 않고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그때부터 걸인의 삶은 매우 힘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몇 달을 힘들게 사, 살고 있던 걸인 앞에 어느 날 갑자기 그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깜짝 놀란 걸인은 물었습니다. 왜 그동안 보이지 않았느냐고. 그랬더니 그 사람은 큰 병에 걸려서 수술을 하고 입원해 있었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그 걸인은 매우 짜증을 내면서 당신 때문에 내가 지난 몇 달 동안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아느냐고 불평불만을 늘어놓았습니다. 자신의 아이들은 차비가 없어서 학교를 걸어다녀야만 했고 또 자기 아내는 통증이 심한데도 그동안 받아오던 물리치료를 포기해야만 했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걸인의 태도가 황당하면서 에이, 그렇게 몰상식한 걸인이 어딨어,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들의 모습이 걸인과 같이 황당한 모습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우리의 시간, 우리의 생명, 모든 환경, 이 모든 것들이 누구의 것인가요? 우리의 생명을 우리가 만들었습니까? 아니면 우리의 생명을 우리가 어떤 대가를 지불하고 받은 것입니까? 아니지 않나요? 다만 너무 익숙하게 내 것처럼 사용해 오다 보니 내 것인 줄 알고 있을 뿐입니다. 모두 다 그렇게 살고 있는데 뭐. 우리는 모두 다 그렇게 살고 있다는 마법에 빠져서 나만 그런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모두 다 자기 것으로 알고 살고 있으니 그렇게 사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난 것도 나의 노력이나 계획과는 무관하고 죽는 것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내 생명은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만 살라고 하면 내 의지나 뜻과는 상관없이 무조건 끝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살라고 하는 동안만 살 수 있습니다. 생명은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반납하라고 하면 반납하고 끝내야 하는 것입니다. 내 것처럼 사용하면서 내 맘대로 살고 있지만 그러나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예, 우리는 우리에게 허락된 우리 몫의 시간을 다 사용하고 나면 죽음을 맞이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과 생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서서 결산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반드시 죽는다는 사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죽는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울하게 살거나 낙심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죽는다는 사실을 기억해야만 제대로 살 수 있습니다. 죽는다는 사실을 기억해야만 지혜롭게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죽는다는 사실이, 그 사실이 알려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금의 삶이 목적지가 아니라 지나쳐가는 경유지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언제인가 그 설교 중에 이야기되었던 것처럼 태아가 엄마 뱃속에서 정해진 시간을 살다가 출산일이 되면 더 큰 세상으로 나와서 엄마를 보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했습니다. 지금의 삶의 끝에서 죽음이라는 문이 열리면 우리는 지금의 삶보다 더 본질적인 세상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의 삶이 목적지가 아니라 지나쳐가는 경유지고 영원한 삶을 결정짓는 기회의 시간이라는 사실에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죽음의 문이 열리면 들어서게 될 세상, 그 세상을 염두에 두지 않고 살다가 그러다가 죽음의 문 앞에 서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시간들이 기회의 시간이라고 한다면 도대체 어떤 기회의 시간일까요? 하나님과의 단절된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과 화목할 기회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만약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 없이 죽음을 통과해야 하고 그리고 이후에는 하나님 없는 시간을 영원히 살아가게 된다고 했습니다. 어, 그렇구나. 그렇다면 까짓것 어, 하나님께 돌아가서 하나님과 화목하면 되지 뭐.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맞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을 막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을 막고 있는 그것은 바로 우리들의 죄입니다. 우리는 죄를 해결해야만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아니 삼십삼 장 이십 절인데요. 여기서 보면 하나님을 보고 살 자가 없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비롯한 여러 가지 것을 통해서 계시해 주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들은 죄인인 채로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초등학교 버전으로 좀 쉽게 표현해 보면 사람들은 죄인인 채로는 하나님이 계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니까 또 전능하시니까 그냥 괜찮다고 하면서 다 받아주시면 되지. 이것이 사람들이 흔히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가 죄를 지으면 반드시 벌을 받으면서 책임지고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공의롭다고 생각하는데요. 사람들이 동물과 다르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동물들이 생각하지 않는 공의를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전능하심과 사랑하심이 하나님의 속성인 것처럼 죄를 무조건 용납할 수 없는 공의로움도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이 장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선악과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죽는다는 말은 하나님과 완전히 결별되어지는 것을 말하는 것으로, 그로 인해서 하나님과 결별되어져서 온갖 고통, 수고, 허무, 제약, 그리고 육신의 죽음까지 경험하면서 살게 되는 것이 죽으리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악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에 와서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너희들이 그동안 선악의 기준을 자기가 정하면서 자기가 하나님 돼가지고 자기 맘대로 살았지만 그냥 아무렇지도 않고 괜찮다고 해줄게. 내가 반드시 죽는다고 했는데 그냥 안 죽는 것으로, 그렇게 안 죽는 것으로 하자. 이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자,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영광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해야만 창조 본래의 안식과 복을 누리고 천국을 누릴 수 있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죄를 해결해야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죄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죄 지은 만큼 그만큼 선행을 하면 되는 것일까요? 아니면 선행 말고 다른 어떤 다른 대가를 지불하면서 해결해야 하는 것일까요? 선행이나 다른 어떤 대가를 지불한다고 해서 죄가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죄는 반드시 책임을 져야 되는데, 어, 죄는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하는 것이 공인데, 죄를 책임지고 해결하는 방법은 다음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첫째로, 죄를 지은 자신이 직접 책임지는 겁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는 어, 다른 무엇이 대신 책임지는 방법이 있겠죠. 직접 책임지는 것과 대신 책임지는 것. 만약에 죄 중에 살았던 우리들이 직접 책임지고 지옥에 가버리겠다고 하면 아주 간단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바라는 구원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비록 죄 중에 살았지만 우리가 책임지지 않게 해달라고, 우리가 우리 죄에 대해서 책임지고 지옥에 가지 않게 해달라고 하는 것이 구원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남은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다른 무엇이 대신 책임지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직접 책임지지 않도록, 책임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제물이 대신 책임지는 방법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이 내용을 인류에게 알려주셔야만 했습니다. 우리의 죄를 제물이 책임지고 대가를 지불한다는 개념을 인류에게 심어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히브리인들에게 속죄 제사의 율법을 반복적으로 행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히브리인들로 하여금 죄 지으면 그 죄를 제물에게 전가하는 안수를 한 다음에 그 제물을 대신 죽여가지고 자신의 죄를 해결받도록 하는 율법을 계속해서 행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죄를 지을 때마다 선행을 하면서 그 죄값을 치르겠다 하는 것도 말이 안 되지만, 죄를 지을 때마다 그때마다 제물을 대신 죽여서 죄를 해결하겠다고 하는 것도 근본적인 해결이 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히브리인들에게, 히브리인들에게 허락하신 이 속죄제사는요, 일시적인 속죄일 뿐이죠. 성경은 이것을 가리켜서 장차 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요 모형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율법은 장차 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바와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든지 온전케 할 수 없느니라.
그렇다면 장차 오는 좋은 일은 무엇인가요? 율법으로 드려졌던 제사가 그림자라면, 그렇다면 그 그림자의 참 형상은 무엇일까요? 히브리인들이 늘 드리던 제사는 온전케 할 수 없는 제사인데, 그렇다면 온전케 하는 제사는 무엇이겠습니까? 보실까요? 어, <clears throat> 제물로 드려지는 양과 염소는 모형과 그림자고, 제물로 드려지는 예수님이 참 형상이지요. 아멘입니까? 음. 우리 이어지는 히브리 말씀, 히브리서 말씀 계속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히브리 제사장, 제사장들을 통해서 드려지던 제사는 일시적인 것으로 죄를 근본적으로 해결하지 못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다만 장차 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장차 오는 좋은 일은 예수님이 제물이 드려, 되어서 드려지는 제사였습니다. 성경은 이 예수님이 제물이 되는 이 제사를 우리의 죄를 위하여 드려지는 영원한 제사이다. 우리는 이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케 되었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어, 히브리 구 장에서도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성경은 곳곳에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가 영원한 속죄를 이루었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가 모두 잘 아는 말씀이지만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말씀이니만큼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이 우리 심령에 더 확실하게 새겨질 수 있도록 우리 꾹꾹 눌러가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읽어보실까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성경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찔리고 상하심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예, 육 절 보실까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제 길로 갔거늘. 우리는 자기에게 좋은 것으로 선악의 기준을 삼고 자기가 하나님 되어서 자기 맘대로 살아보겠다고 각기 제 길로 가버렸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죄악을 담당하시려고 십자가에 달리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였는지를 세상에 알리는 사명을 했던 선지자가 바로 침례 요한인데요. 그 침례 요한이 세상을 향해서 소개한 예수님의 정체는 무엇이었습니까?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을 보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하나님의 제물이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죄를 사함받을 수 있습니다. 아멘입니까? 음. 속죄와 관련해서 또 생명이 되는 말씀 하나 제가 더 소개할 텐데요. 우리 이 말씀도 두 말씀인데 꾹꾹 눌러서 읽으면서 이 시간 심령에 새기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다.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하나님께 돌아가고자 하더라도 죄 때문에 하나님께 갈 수 없었고 하나님의 임재 속에 들어갈 수 없다고 했죠. 하나님께 가고자 하는데 죄가 장애물이 되어서 떡하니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죄의 장애물을 해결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십자가에서 제물이 되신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과 단절되었던 우리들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과 화목해질 수 있게 되었다고 선포하는 말씀, 그 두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시작. 그러나
하나님 없이 살았던
지난날을 잊지 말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스라엘 자손도 아니며 그의 백성에게 약속하신 복의 기업도 받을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모르는 자들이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살았던 여러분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서 세우고자 하셨으니. 아멘. 그래서 방금 읽은 내용대로 우리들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고 제물이 되신 예수님을 가리켜서 이렇게 예수님을 화목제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원래 모습은, 본래 우리의 모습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속에서 화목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됨으로 인해서 죄와 고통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다가 하나님이 부어주는 일반 은혜마저 완벽하게 단절되어 버린 지옥에서 지금보다 더한 죄와 고통 가운데 영원히 살아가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불신자들은 지금의 여러 가지 삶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면서 살아가고 있고 그 노력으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런데 보다 큰 그림으로 보았을 때는 문제를 해결하기는커녕 지금보다 더한 지옥으로 빠른 속도로 가까워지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를 회복해야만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구원인데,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화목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 해결하신 구원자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고 하시면서 본인만이 아버지께로 가는 유일한 길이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보면 구원받을 만한 유일한 이름은 오직 예수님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우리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직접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놓으신 그 구원을 우리는 믿음으로 받아야만, 우리가 만약에 믿음으로 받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놓으신 그 구원이지만 우리에게 효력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내용은 실로 어마어마한데 그 구원이 값없이 선물로 주어졌습니다. 세상에는 공짜는 없는 법이죠. 그런 세상을 살아온 우리들에게는 값없이 받은 구원이 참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차라리 무엇인가를 열심히 할수록 구원이 확실해져 간다고 하면 더 받아들이기 쉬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 이루어 놓으신 구원을 그저 받아들이기만 하면 된다고 하니까 오히려 사람들은 더 못 믿을 것처럼 여기기도 하고, 그리고 믿더라도 가벼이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입장에서는 어떤 값도 치르지 않고 값없이 받았지만, 그러나 우리가 받은 구원이 어찌 값이 치루어지지 않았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 옛날 옛날에 어떤 아이가 나쁜 병에 걸렸습니다. 당장 수술만 받으면 살 수 있고 건강해질 수 있는데 수술받지 못하면 그 아이는 병으로 고통받다가 결국 죽어야 됩니다. 그러나 도저히 수술비를 마련할 길이 없었던 그 아이의 아버지는 불법이지만 자신의 장기를 팔아서 그 수술비를 마련했습니다. 아이는 수술을 받고 건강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건강과 생명을 되찾기 위해서 그 아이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아이는 값없이 자신의 건강과 생명을 찾아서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아이가 한 일이 아무것도 없이 값없이 받았다고 해서 어찌 아버지의 희생이 있었는데 그 아이의 건강과 생명이 값없이 주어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 아이가 자신이 한 일 없이 거저받은 것이라고 해서 다시 자신, 자신의 건강과 생명을 가볍게 생각해도 되겠느냐는 것입니다. 장기 매매는 불법이라는 것에만 꽂혀있지 말고 이야기는 이야기로 비유로 들으면서 우리의 모습을 비춰볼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들은 우리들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 보겠다고 이리 뛰고 저리 뛰면서 살아가지만 결국 그렇게 해결될 일이 아니어서 우리를 구원하시겠다고 우리를 창조 본래의 모습으로 회복해서 완전한 복과 안식을 누리게 해주시겠다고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거절하는 사람들의 무지와 반역에 의해서 예수님은 가장 처참하고 고통스러운 자리에 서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한 번도 삼위 하나님의 하나됨을 이뤄보지 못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과 완전히 분리되는 경험을 하게 되셨습니다. 그렇게 십자가 위에서 지불된 하나님의 고통이 무엇이고 얼마만큼이었는지 우리들은 감히 헤아릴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받은 구원을 결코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성경이 예수님의 첫 기적으로 기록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요? 바로 가나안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기적이죠. 성경에 기록된 첫 기적인데 좀 더 대단한 것이 아니고 가나안 혼인잔치의 기적이 기록된 첫 기적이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장가들겠다고 하면서 하나님과 택한 백성들과의 관계를 혼인관계에 비유하고 계십니다. 신약에서도 예수님과 교회의 관계를 혼인관계에 비유하고 계시죠. 그래서 혼인잔치에서 기쁨의 상징이었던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의 관계가 깨어졌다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포도주를 다시 만드심으로 혼인잔치를 회복시키시는데 이 기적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에 깨어진 관계가 회복된다는 표적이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십자가 속죄를 마음에 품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화목을 회복한 저와 여러분은 그 화목이 완전해지는 천국에서의 안식과 복을 약속받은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 구원의 은혜와 감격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